저는 드러머고요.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교수입니다. 저니킴이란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있어서 십오 년에 첫 앨범이 나왔고요. 십오 년, 십육 년, 십칠 년 세 번이 나왔고 세 곡 다 연주곡이고 재즈 형식을 퓨전 스타일로 편곡을 해서 연주를 했었고요. 차를 고를 때 효율성을 굉장히 많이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. 저는 이제 장거리가 되게 많아서 거의 이제 만 사 년이 다 됐고요. 칠만 킬로미터가 넘었어요. 집 같기도 하죠. 밤에 그 다음날 아침 일정을 하기 위해서 운전하고 가다가 휴게소에서 잠을 자고 뭐 그런 경우도 있고, 어느 날은 정말 시간이 안 돼서 작업실에 못 나오고 차에서 뭐 이렇게 음악을 들으면서 악보를 그리는 그런 날들도 있고, 실제로 제 음악의 두 곡은 처음에 운전을 하다가 멜로디가 생각이 나서 핸드폰 녹음기 켜가지고 이렇게 흥얼흥얼거리면서 녹음을 해서 스타트가 된 곡들이 있으니까요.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파사트가 주는 부분들이 꽤 있다고 생각합니다. 고맙죠. 더 많은 곳을 다니면서 연주하고 가르치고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치열하게 열심히 살던 시기에 발이 되어주고 동반자가 되어줬던 그런 차로 기억이 될 것 같습니다.